안녕하세요. 하루하나입니다. 어, 영상을 찍었던 것들이 날아가서 어, 멘붕에 빠져 있다가 어, 다시 한번 <laughs> 어, 설명해 드리려고 어, 촬영을 다시 하고 있어요. 자, 어, 요번에는 매크로 관련된 얘기를 좀 해드리려고 하는데 간단하게, 자, 일단 우리가 매크로 공부하려고 하실 때 어떤 책을 가지고 공부를 하셔야 되느냐라고 하는 것들을 많이 물어보고 계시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 권을 보셔도 상관이 없다라 그러면 기본적으로 기초는 요 책 가지고 잡는 것들이 조금 쉽고요. 그 다음에 요 책을 보시는 것들을 이렇게 권해드리고 있어요. 자, 근데 뭐 나는 한 권으로 끝내고 싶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보통 그냥 이 책만 보시라고 이렇게 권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공부할 땐 어, 이런 것들을 참고해서 한번 어, 공부를 해보시면 좋아요. 자, 일단 오늘 설명하려고 하는 내용은 아, 제가 따로 이렇게 링크 잡아놨죠. 자, 내용을 보시면 가로로 긴 내용을 아래로 붙여가지고 인쇄를 하려고 하고 싶다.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하는 질문이에요. 자, 그리고 여기에 예제 파일은 이렇게 올려주셨죠. 내용도 쭉 작성되어져 있는데 어, 기본적으로 이 질문 글 같은 경우는 이 아래쪽에 화면을 보시는 게 훨씬 더 좋아요. 자, 그래서 자, 이렇게 원본 데이터가 들어가져 있는데 얘를 그대로 인쇄를 하면 자, 이렇게 맨 위에 데이터가 아, 가로 방향이면 이렇게 잘려가지고 딱 나오겠죠. 그리고 얘는 두 번째 페이지에 나오겠죠. 자, 그러니까 밑에 여백이 굉장히 많이 남게 되는 상황이다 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인쇄를 이렇게 하고 싶다라고 지금 질문을 하신 거죠. 자, 보시면 한 네 개씩 이렇게 딱 데이터가 열이 구성되어져 있고요. 한 칸 이렇게 떨어져 있는 상황에서 또다시 네 개씩, 네 개씩, 네 개씩 이렇게 데이터가 들어가져 있어요. 자, 그럼 이렇게 되어 있으면 인쇄를 한 페이지에 하기가 굉장히 깔끔하겠죠. 물론 뭐 이런 식의 데이터 표를 정리하는 방법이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어, 기본적으로 이런 식의 작업은 뭐 매크로를 이용하는 게 가장 쉽긴 해요. 자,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코드를 작성하는 방법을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할 건데 예제를 한번 열어보면 자, 이런 구조의 표를 그대로 확인할 수 있어요. 자, 제가 이 부분에만 색깔을 그냥 넣어 놓은 상태라 제목이거든요. 실제 데이터는 여기서부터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이 열부터 오른쪽으로 쭉 보시면 자, 이렇게 이 S열까지 데이터가 들어가져 있어요. 그래서 일단 우리가 이런 식의 데이터를 뭐 네 개씩 이렇게 잘라 가지고 원하는 시트에다 이렇게 넣으시려고 하면 기본적으로 데이터 범위를 이렇게 순환하는 코드를 먼저 만들면 돼요. 자, 그럼 제가 간단하게 한번 작업을 해보면 개발 도구 탭에 비주얼 베이직 누를 건데 요런 탭이 안 나오면 그냥 Alt 에프 십일 단축키를 눌러주시면 돼요. 자, 그럼 이렇게 눌렀을 때 자, 이제 매크로를 만들어야 되니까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게 삽입 모듈을 눌러서 어, 모듈 개체를 하나 추가해야 되겠죠. 그럼 제가 이제 코드를 한번 짜보면 자, 이렇게 매크로 샘플이라고 그냥 이름을 지어 볼게요. 오른쪽 방향으로 순환을 해야 되니까 제가 정수 변수를 하나 선언하고 어, forNext라고 하는 순환문을 이용해서 작업을 해볼게요. 열을 순환할 거니까 제가 col이라고 하는 간단한 이름의 변수를 정수 형태로 하나 선언을 하고 이 col이 이 열부터, 그러니까 정확하게 얘기하면 여기가 이 열이 되겠죠. 이 열부터 S열까지인데 뭐 이 열까지의 숫자는 알기가 쉬운데 S열이라고 하는 열은 숫자로 치면 몇 번째 열인지가 좀 헷갈리잖아요. 그럼 제가 직접 실행창 열어가지고 한번 작업을 해볼게요. 컨트롤 G 눌러주면 이렇게 직접 실행창 열리는데 물음표는 프린트 명령의 약어예요. 자, 그래서 S 열의 열 번호를 알려달라 이러면 열아홉 번째 열이라고 나와요. 물론 얘들을 조금 더 이제 뭐 우리가 코드 작성 같은 거 할 때 어, 오른쪽으로 더 열이 추가될 수 있으니까 좀 자연스럽게 알아낼 수 있는 방법은 없냐? 그러면 뭐 cells 이렇게 쓰고요. 요 첫 번째 데이터가 삼 행에 들어가져 있으니까 삼 이렇게 쓰고 난 다음에 이렇게 하면 얘가 오른쪽 마지막 열이에요. 자, 여기서 end excel to left 이렇게 쓰고 나서 여기다 column 이렇게 적으면 십구 똑같이 나오죠. 그러니까 뭐 아까처럼 그냥 여기다 십구라고 하는 숫자를 넣어도 되고요. 이런 코드를 넣어도 돼요. 좀 뭐 복잡해 보이니까 제가 그냥 간단하게 열아홉 번째 S열까지 순환하도록 만들자. 그럼 얘가 이 열부터 S열까지 순환하는 구조가 생겨지겠죠. 넥스트. 자, 근데 실제 제가 여기서 순환할 때 이렇게 네 개씩 자를 거기 때문에 요 다음번 데이터는 이렇게 하나씩 갈 필요가 없고 여기서 바로 여기로 가면 되겠죠. 자, 그럼 이렇게 네 칸씩 띄어서 범위를 잡도록 만들어주면 되니까 제가 스텝 키워드를 이용해서 네 칸씩 이렇게 띄어가지고 범위를 잡도록 만들어 볼게요. 자, 그럼 여기가 cells 이렇게 될 거고 삼행이라고 그랬죠, 아까 제가. 자, 열은 저 col이라고 하는 변수 안에 있으니까 얘를 가지고 범위를 한번 다시 설정해 주면 되는데 기본적으로 행이 다섯 개, 열이 네 개예요. 자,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범위를 잡을 수 있도록 만들어주면 되니까 이 resize가 범위를 다시 잡아주는 명령이고요. 기본적으로 행은 다섯 개, 열은 네 개 이렇게 잡아주면 돼요. 얘를 복사해서 원하는 위치에다 붙여 넣어주면 되겠죠. 그럼 이제 표가 잘려서 들어가질 수 있게 되는데, 자, 그럼 이런 식의 작업을 같은 시트에서 하는 건 조금 적절하지가 않죠. 대부분 이제 이런 식의 작업을 할 땐 이렇게 새로운 시트를 하나 만들어서 작업하는 것들이 훨씬 더 좋아요. 자, 그럼 이렇게 새로운 시트를 만들어주는 동작을 하나 하고서 작업을 하도록 만들면 되니까 순환하기 전에 자, 이렇게 하면 새로운 시트가 하나 추가되죠요. 자, 그럼 문제는 데이터가 여기가 새로운 시트가 추가되어지면 항상 얘가 이렇게 화면에 전면에 나오기 때문에 제 데이터는 요 시트 팔에 있잖아요. 자, 그러니까 아까 썼던 요 앞쪽에다가 sys 이렇게 해서 시트 팔이다 라고 하는 것들을 이렇게 명시해 주시는 것들이 좋겠죠. 자, 이러지 않으면 에러 나요. 아니면 잘못된 결과 나오거나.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붙여 넣으려고 하는 위치가 어디냐라고 하는 것들을 이제 살펴보면 오 곱하기 사 행렬이었으니까 기본적으로 행은 다섯 개, 열은 네 개였어요. 자, 그럼 범위가 이렇게 잡히겠죠. 자, 그럼 이렇게 한번 붙여 넣지고 난 다음에 어디에 들어가줘야 되냐면 여기에 들어가줘야 되겠죠. 아래쪽에다가. 그럼 요 노란색 범위를 다시 복붙하면 요렇게, 요렇게, 어, 데이터가 들어가줘야 된다라고 하는 것들을 의미하기 때문에 첫 번째 데이터는 요 에이 원 셀에다가 기록을 하면 돼요. 자, 붙여넣기 하면 된다라는 거죠. 그럼 여기다가 레인지 에이 원 셀에다가 넣어라. 다만 그 다음 번은 어떻게 되죠? 자, 여기에서 요 위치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번째 위치에다가 넣어야 되겠죠. 그리고 그 다음 번은 어떻게 돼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번째 위치에다 넣으면 돼요. 자, 그러니까 이렇게 여섯 칸씩 떨어진 위치에다가 작업을 시키면 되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offset 이러면 되겠죠. offset이 위치 바꿔주는 것들이니까 이 여섯 칸씩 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에이 원 셀을 기준으로 해서는 여섯 칸, 열두 칸 이렇게 되겠죠. 그럼 여기에다가 몇 번째 위치까지 이동을 해야 되는지를 곱해주면 되는데 이게 이제 몇 번째 붙여넣는 작업이냐라는 걸 알면 돼요. 자, 그래서 제가 그 개수를 셀 수 있는 카운트 변수를 하나 만들어 놓고 얘도 똑같이 변수 선언해 줄게요. 자, 그리고 첫 번째는 이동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영, 그 다음에 돌아오면 일, 이렇게 돼야 여섯 칸, 열두 칸 이렇게 떨어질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제가 요 밑에다가 이렇게, 어, 하나씩 개수를 세워주는 동작을 넣어줄 수 있으면 네, 끝났죠. 네, 이게 다 만든 거예요. 자, 기본적으로 우리가 요즘 뭐 챗지피티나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샘플 코드를 얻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들을 제가 이전에, 어, 영상 통해서 소개를 해드렸는데, 어, 일단 해보시면 코드가 조금 더 복잡하고, 어, 어렵게 나오는 경향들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그리고 문제는 여러분들이 그런 코드를 독해할 수가 없으면 제대로 된 결과가 나오는지도 확인하기가 힘들다라는 거죠. 자, 어쨌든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들을 가지고 한번 실행을 좀 시켜보면, 자, 실행은 여기서 시켜야 되겠죠. 뭐 버튼을 하나 만들어서 동작시키셔도 되고요. 도형 같은 거 하나 집어넣어 가지고 작업을 해볼게요.
간단한 도형 하나 만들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매크로 지정하고 나서 제가 매크로 샘플이라고 하는 것들을 만들어 놨었기 때문에 얘를 연결해 주면 되겠죠. 확인. 실행은 어, 바로는 안 되니까 이렇게 빈 셀, 셀을 하나 선택을 해주고 다시 가보면 이렇게 손가락 모양으로 바뀌어 있죠. 네, 클릭을 해보면 자, 이렇게 시트 사가 생성되어지고 자, 이렇게 정확하게 네 개씩 데이터가 들어와져 있는 것들을 확인을 해볼 수 있어요. 뭐 여기에다가 이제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들이 있다라 그러면 뭐 기록기 같은 것들을 이용해서 추가적인 샘플 코드를 얻으셔서 코드를 조금 더 보완해 나가실 수 있으면 되겠죠. 아, 근데 뭐 어쨌든 기본적인 작업에 해당하는 코드는 뭐 이렇게 얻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들만 어, 이해를 하실 수 있으면 좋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드리면 될 것 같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저는 또 다음에 다른 주제 가지고 만나 뵙도록 하죠. 수고하셨습니다.